네, 안녕하세요. 이화섭 부장입니다. 자, 이 게시물 다 보셨을 텐데요. 어, 이 게시물 보고 일단 각자 어, 아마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여기 이 그림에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자, 과거와 현재 혹은 변화 필요 양도, 뭐 그런 내용일 수도 있겠고, 어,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같음과 다름입니다. 자, 그럼 이 그림에, 이 그림에서 무엇이 같고 무엇이 다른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같은 것은 쓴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다른 점은 쓰는 방식의 차이인데요. 옛날과 오늘날의 차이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저는 시점을 좀 바, 바꿔보고 싶었는데요. 자, 바로 우리가 일하는 일터로, 일터에서, 음, 그리고 이제 일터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현장을 진행하는 공사부 소속이고, 그리고 이제 현장을 배정받고 이제 준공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일을 진행하다 보면 이제 개인마다 그 소장과 이제 스태프와 이제 생각이 다르고 일을 진행하는 순서도 많이 다릅니다. 자, 그런데 이럴 때 일단은 뭐 스텝에 대해서 일단 많이 꾸짖을 수도 있고, 어, 아니면 뭐 독려하고 칭찬도 할 수 있는데, 이제 일이 방식이 틀리다고 해서 이제 모두 틀린 것은 아니고 일단 그 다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디테일도 마찬가지로 일을 풀어가는 방식이 각 소장마다 다 다르듯이 어, 다름이 있는 거니까 그걸 충분히 인정하고, 그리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면은 어, 또 좋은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차이를 받아들이고 고민할 때 일단 개인의 발전도 있을 수 있다고 일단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